안녕하세요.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에요. 자, 중학교 이 학년 수학 닮은꼴 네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? 아래 그림에서 두부와 부루의 값은, 자, 두부 D B, D, D B, 부루 B R, 아, B 리을, 요 값이 뭐냐? 그러니까 이것 대 이게 몇 대 몇이냐 이거죠. 요거. 그리고 좋네요. 여기 디귿 미음은 삼, 미음 기역은 오, 기역 리을은 사, 리을 니은은 칠 이렇게 줬어. 그리고 요 비율이 몇 대 몇이냐 물어본 거야. 요 비율. 요걸 만약에 M이라 그러고 요걸 N이라 그러면 M 대 N이 뭐냐 이거 물어본 거거든 이게. 응? 이거 상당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문제지만 처음 딱 보면 어? 이게 뭐지? 안 풀어보면 헉 하고 막혀서 절대로 못 푸는 문제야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보조 그림을 그리는 거야. 자, 어떤 그림을 그리냐? 이놈하고 요 니은 미음하고 평행되게 선을 그으란 말이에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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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되게 선을 긋는다. 자, 요거만 여기다 내가 따로 그려볼게. 한번 봐봐. 자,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림은 크게 그리는 게 좋아요. 자, 지금 여기 미음에서 니은까지가 이렇게 돼 있어. 이 시기가 미음이고 이 시기가 니은이란 말이야. 이렇게. 그 여기 길이가 지금 오라고 나와 있잖아. 오, 그제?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리을 돼 있는데 여기에 평행되게 이렇게 선을 하나 그으라는 거야. 서로 이게 평행선으로 가도록 이렇게. 그 여기는 지금 리을이지, 그지? 그럼 이 길이가 지금 사라고 나와 있고 이 길이가 칠이라고 나와 있잖아. 자, 그러면 잘 봐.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가 얼마인지 구해야 돼. 요 길이가 얼마고 요 길이가 얼마인지. 자, 이거는 굉장히 쉽죠? 자, 여러분 요건 꼭 잘 기억해 줘야 되겠어요. 사, 자, <laughs> 사가 아니고 자, 자를 해. 자, 이게 서로 평행일 때 이게 만약에 오고 요게 이잖아? 그럼 오 대 이면 얘도 오 대 이야. 얘 무조건 오 케이 대 이 케이 이런 식으로. 이건 그냥 오, 이라고 쓰면 안 돼. 이거 길이가 오와 이인데 얘도 오, 오, 이는 아닐 거 아니야. 벌써 봐도 오하고 이하고 길이가 차이가 나죠. 그래서 길이 비율을 오 케이하고 이 케이로. 음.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이제 십이다 그러면, 그죠? 요거는 뭐야? 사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. 이것도 오 대 이가 된다. 그 얘기야. 오 대 이. 알겠지? 여기 선을 어떻게 그어도 괜찮아. 이렇게 그어도 이것도 오 대 이. 이렇게 그어도 오 대 이. 이걸 잘 외우고 있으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사 대 칠이니까 이 길이도 사 대 칠이란 얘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 길이를 우리가 X라 그래 볼까? 자, X는 어떻게 되느냐? 오를 다 먹고 떨어지는 게 아니고 사 대 칠이라면 전부 열한 개로 나눈 거 아니야? 사 더하기 칠 열한 개죠. 열한 개 중에 네 개 먹고 떨어지니까 이 새끼는 열한 개 중에 네 개 먹고, 먹고 떨어지는 거야. 그럼 십일 분의 이십이란 뜻이고, 요 길이 요거 y라 그래볼까, 요거? 자, y는 어떻게 되느냐? 오를 다 먹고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 다 먹는 게 아니야. 이게 다가 오니까 십일 분의 얼마야? 일곱 개를 먹고 떨어지는 거예요. 전부 열, 열한 개 아니야? 사하고 칠, 열한 개죠? 그 중에 요, 요 놈은 네 개 먹고 떨어지고 요 놈, 요 놈 일곱 개, 일곱 개, 일곱 개 먹고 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십일 분의 삼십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요 길이가 십일 분의 삼십오란 얘기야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만 따로 그려본다. 여기서 그려보면 요거지. 자, 요거. 요거를 지금 우리가 M으로 하고 요거를 N으로 하는 거. 요 비율 하기 위해서. 요 길이가 지금 얼마야? 삼이었지, 그지? 삼. 그럼 요 삼각형만 여기다 내가 따로 그려볼게. 자, 요렇게. 바로 여기서 리을까지야. 그럼 요렇게 선을 이렇게 그으면 요렇게. 그죠? 미음에서 여기 비읍이죠? 자, 이게 미음이고 비읍이야. 자, 요 길이는 얼마 나왔어? 오가 아니고 이게 다 오고 오고 요만큼 이제 y죠. 십일 분의 삼십칠이 나온 거야. 십일 분의 삼십오, 삼십칠이 아니라 삼십오. 요 식은 얼마야? 삼이죠. 삼. 삼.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서로 평행이란 말이야. 이거 평행. 이거 평행이잖아. 평행. 그래서 이거 두 개 평행선이라 그랬으니까. 그럼 지금 요 길이가 M이 되고요. 요게 지금 N이 되는 거 아니냐. 어, 요게 디귿, 디귿 비읍 대 비읍 리을 이거니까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것도 비례식 똑같이 하면 되지. 그지? M 대 N은 어떻게 하면 돼? M 대 N은, 자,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랑 똑같단 말이야. 서로 평행이니까. 이것 대 이거. 즉, 삼 대 십일 분의 삼십오. 근데 양쪽에 십일씩 곱해주면 이 식은 삼십삼 되고, 이 식은 삼십오가 되죠? 그럼 요게 답이네. 그렇죠? 어, 어, 몇 대 몇 할 땐 반드시 이렇게 정수 비율로 나타내줘야 돼. 그래서 여기 십일 곱해주면 삼십삼. 이 식은 십일 곱하면 십일 없으니까 삼십오. 삼십삼 대 삼십오. 그러니까 이 비율이 삼십삼 대 삼십오가 됩니다. 비율이 그렇게 되는 거야. 길이는 얼마인지 지금 이거 갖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이거. 물론 길이도 구하려면 구할 수 있겠지만 지금 비율을 구하는 문제니까. 자, 그래서 답은 바로 삼십삼 대 삼십오가 된다. 아주 좋은 문제예요. 여기서 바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어, 이거와 평행으로 가는 이 보조선을 그릴 줄 알면 문제가 풀리고 이걸 못 그리면 절대로 못 푸는 문제가 되겠죠. 자, 여러분 수고했어요. 안녕히 계세요.